네, 안녕하세요. 마스터코치 폴 원장입니다. 저는 십육 년 동안 일 대일로만 학생들을 지도하고 또 수업을 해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어, 아이들의 어떤 의지가 아니라 이 공간 안에 들어왔을 때 아이들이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시스템을 갖춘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목표는 제가 학원을 운영하는 거나 이렇게 강의를 찍는 거나 저희 목표는 어, 학생이 어떤 몰입의 단계에 이르게 하는 거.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희열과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게 어, 제가 학원을 운영하는 학생에 대한 궁극적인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계속 어, 그러한 목표를 추구하며 또 계속 학원을 운영하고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공부법과 관련된 어, 또 중요한 얘기를 또 해볼 텐데요. 우리가 제가 어떤 상황을 하나 던져 볼게요. 얘기를 해볼 텐데, 음, 어떤 시끄러운 어, 환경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하철이나 뭐 식당 같은 그런 시끄러운 공간 안에서 친구와의 어떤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진 경험을 누구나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반면에 또 조용한 강의실에서 선생님이 열심히 강의를 하고 또 내가 강의를 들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집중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완전한 강의에 대한 이해가 어려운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이 두 가지 상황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어, 의문을 던지고 한번 답을 찾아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의 실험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 그 아무 문장이나 눈으로 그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 음, 한번, 네, 저기 적고 한번 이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이는 간식을 먹었습니다. 네, 우리 주원이는 간식을 먹었습니다. 이거를 소리내어 음성으로 읽지 말고요. 눈으로, 눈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뇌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어, 스스로 관찰을 해볼 텐데, 우리 너무 쉽게 알 수 있어요. 그죠? 눈으로 읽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눈으로 읽었을 때 이 뇌 속에서, 어, 내 목소리와 동일한 목소리가 이 문장을 읽고 있다는 걸 너무 쉽게 알 수 있어요. 그죠? 실제 목소리와 머릿속 음성이 동일하게 뇌는 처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들으면서 뭔가를 읽는다는 거, 들으면서 뭔가를 읽는다라는 거는 두 사람이 동시에 말하는 거를 듣는 거와 동일하다라는 거를 꼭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실험을 하나 더 해볼 텐데요. 우리 그 스마트폰 두 개, 스마트폰 두 개를 가지고 어, 하나는 요리, 요리에 관련된, 요리 레시피에 관련된 유튜브를 틀어놓고요. 하나는 뭐 게임 설명? 네, 게임 설명에 대한 뭐 롤 게임 해설 방송에 대한 유튜브를 한번 틀어놓고 동시에 두 개를 들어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자, 두 개 다 들리기는 하지만 어, 두 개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를 우리 전문용어로 양분 청취라고 하거든요. 양분 청취. 자, 두 개의 음성이 모두 들리지만 어, 하나의 음성만 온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거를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우리 뇌 구조에 대해서 조금만, 조금만 살펴볼 텐데, 뇌 세 가지 영역만 살펴보면 되거든요. 어, 이러한 어떤 우리가 모든 음성이 다 들리지만 어, 오직 하나의 음성만 이해할 수밖에 없는 어, 뇌 구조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텐데, 그 첫 번째가, 거기 첫 번째 알아야 될 뇌 영역이, 첫 번째가 청각피질이에요. 청각피질. 청각피질은 어, 뇌의 좌뇌와 두뇌의 모든 영역을 포함하고 있고요. 어, 우리 어떤 소리, 모든 소리가 들리는 거, 그죠? 모든 소리, 어떤 소리든지 들리기는 하잖아요. 동시에 얘기를 하든, 뭐 다방면으로 얘기하든, 어, 모든 음성은 다 들리는, 어, 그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청각피질 때문입니다. 자, 이 첫 번째 영역이 있고요. 두 번째 영역, 두 번째 뇌 영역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는 브로카 브리니케 네트워크 영역. 보통 좌뇌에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모든 음성을 다 들리긴 하지만, 청각피질을 통해서 다 들리기는 하지만, 우리 브로카 브리니케 네트워크 영역에서 병목 현상을 일으켜요. 자, 병목. 우리 알다시피 병의 목이 가늘잖아요. 그래서 모든 음성을 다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 병목 현상 때문에. 그러면 오직 하나의 음성만이 이 병목 현상을 통과하게 되고요. 나머지, 나머지 음성들은 바로 뇌의 세 가지 영역인, 세 번째 영역인 우리 그 좌측 하전두에, 좌측 하전두에 자, 즉 하전두에서 나머지 소리를 차단합니다. 소리 차단. 자, 뇌 구조가 이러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리를 받아들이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소리를 들을지라도 우리 하나의 소리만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다 그림을 통해서 한 번만 다시 꼭 중요한 얘기라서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예를 들어서 두 개의 목소리가 다 들려요. 소리가. 소리 일, 소리 이 들리지만 이게 병목 현상, 브로카 브리니케 영역이 병목 현상을 일으키다 보니까 이 소리는 통과되지만 이 소리는 통과를 하지 못합니다. 그럼 여기를 차단하는 영역이 바로 하전두회 병목 현상이 일어나고, 병목 현상을 일으키는 게 브로카 베르니케 네트워크. 네, 이러한 구조로 우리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네, 모든 소리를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 시끄러운 강의실에서, 아, 시끄러운 강의실이에요. 시끄러운 어떤 식당과 지하철에서 친구와의 어떤 소통이 원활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병목 소리는 다 들리지만, 소리가 다 들리지만 이 브로니카 베르니케의 네트워크 영역이 병목 현상을 일으켜서 하나의 소리만 통과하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 하전두에서 나머지 소리를 차단했다. 아, 그래서 내가 친구와의 소통이 이렇게 어렵지 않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구나라고 여러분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조용한 강의실에서 선생님의 어떤 강의에 온전히 집중하고 이해할 수 없었던 이유는 뭘까요? 만약에 학생이 선생님의 목소리에 집중을 하지만 동시에 교재를 보며 집중을 했다거나 아니면 필기를 하려고 동시에 필기를 하려고 애를 쓰는 현상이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아마 온전히 집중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가 쉽게 말해서 지금까지 무슨 얘기한 거죠? 우리가 가끔 이 단어가 긍정적으로 어, 요즘 어떤 굉장히 분주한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들릴 때 있는데 바로 멀티태스킹에 대한 얘기죠. 멀티태스킹. 멀티태스킹에 대한 얘기였고요. 멀티태스킹은 우리 불가능하다라는 걸 기본 전제 내에서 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요. 우리 가끔 이 멀티태스킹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우리 학생들이 본인은 예외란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 뭐 꼭 멀티태스킹이 아니더라도 어떤 통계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얘기를 하-, 한다거나 어떤 공부 관련된 얘기를 하면 꼭 본인은, 어, 그 부분에 있어서의 예외다, 자기는. 네. 예외가 불가능하죠. 네. 사람의 뇌 구조상, 네. 모든 사람이 이런 뇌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걸, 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제가 이렇게, 어, 너무 당연한 얘기 말씀드린 이유는 예외는 네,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뇌를 뇌답게 사용하려면, 어, 하나의 소리에 하나의 공부에 집중을 해야 되지, 동시에 여러 개지 하려고 하는 행위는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실제 생활에서 학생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몇 가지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어, 많이 하는, 공부를 하면서 많이 하는 행위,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면 더 잘 된다. 어, 네, 아시다시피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한다. 물론 이제 재즈나 뭐 클래식, 어떤 가사가 없는 경우는 상관없겠죠. 네, 들으면서 해도 상관없는데, 우리 친구들이 뭐 아시다시피 뭐 재즈나 클래식을 드-, 들으면서 공부를 뭐 보통은 하지는 않죠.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공부를 하다가 가사가 들린다. 네, 가사가 들리는 순간 공부에 대한 집중력을 잃게 됩니다. 이건 뭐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마 경험을 해봤을 테고요. 그렇게 되면 뇌에 대한 피로도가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죠? 공부에 집중을 하다가 다른 어떤 가사가 들리면서 집중력을 잃게 되면 또 다시 돌아와야 돼. 이런 것이 뇌에 계속 반복되다 보면 뇌의 피로도가 쌓일 수밖에 없고 집중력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언급했듯이 강의를 들을 때는 온전히 선생님의 목소리에 집중을 해야 되지, 집중을 하면서 필기를 한다. 네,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트를 필기할 때는 핵심 단어만 몇 개 적어놓고, 혹시나 선생님이 수업 외에 다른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 수업을 하다가 어떤 텀이 주어졌을 때 그때, 어, 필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멀티태스킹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우리의 뇌 구조상 멀티태스킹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우리는, 어, 뇌를 뇌답게 사용하려면 보통 이제 마음이 조급하고, 어, 마음이 급한 친구들이, 분주한 친구들이 뭔가를 빨리 하기 위해서 본인은 효율적으로 생각해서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은, 어, 한 번에 한 가지를 하는 거다. 꼭 명심하시고 뇌를 뇌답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그 여기까지 하고요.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